안녕하세요. 올리브성형TV 성형외과 전문의 반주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손흥민 선수가 어, 마스크를 착용하게 될 텐데요. 과연 어떤 마스크를 착용하게 될지, 어떤 마스크가 적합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골절 후 마스크를 착용하고 경기에 복귀한 선수들이 많이 있죠. 이런 선수들 한번 사례를 한번 찾아보고요. 손흥민 선수는 과연 어떤 마스크가 적합할지, 어떤 마스크 착용하는 게 좋을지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어, 뭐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대한민국 김태영 선수께서 어, 월드컵 출전 당시 마스크 쓰고 차-, 출전을 하셨었죠. 마스크 자체가 좀 두껍고 좀 큰 마스크를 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마스크는 이제 당시 코뼈 골절을 보호하기 위한 마스크였고요. 손흥민 선수는 사실 이런 형태의 마스크는 좀 적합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사례를 찾아보니 어, 첼시에는 무려 열다섯 명의 마스크 착용 선수들이 있었는데요. 오바메양, 라미레즈, 세스크 파브레스, 네마냐 마틱, 페르난도 토레스, 뎀바바, 페드로, 디에고 코스타, 체흐, 파울로 페레이라, 게리 케이힐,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 존 테리, 세사르 아스필리쿠스, 루디거. 네, 이렇게 총 열다섯 명의 선수들이 그동안 마스크를 착용했었다고 하고요. 가장 최근에 오바메양 선수를 보면요, 어, 마스크 자체가 굉장히 얇고요. 어, 이 선수는 이제 턱뼈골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쪽 부분을 좀 더 커버하는 모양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라미레즈 선수 마스크는 이런 타입은 아마도 코뼈 골절이 있을 때 적합한 타입으로 보이고요. 파브레가스라든가, 어, 네마냐 마틱 이런 선수들 보면은 코뼈 부분, 이 부분이 좀 중점적으로 보강이 돼 있고 나머지 부분은 좀 얇죠. 어, 요런 타입의 마스크는 코뼈 골절용 마스크로 생각되고요. 요런 타입의 마스크는 손흥민 선수에게는 적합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볼 때 이 광대뼈나 안와골절용 마스크는 지금 여기 페드로 선수가 착용한 요런 타입의 형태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느껴지고요. 어, 존 테리 선수 마스크 보면은 굉장히 주-, 좀 두껍고 투박한 모양이죠. 좀 옛날 스타일의, 어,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마스크를 착용했던 유명한 선수들이 있는데요. 다니엘레 델로시, 파냐, 파비오 칸나바로, 해리케인, 파올로 말디니, 티아고 실바, 카를레스 푸욜, 레반도프스키, 세르히오 라모스. 다니엘 데로시 같은 타입의 마스크는 아마도 이런 타입이 광대뼈나 안와골절용 마스크로 보이고요. 하피냐 선수는 코뼈골절 위주, 어, 나머지 선수들도 뭐 해리케인 선수 코뼈골절용 마스크고요. 어, 뭐 파울로 말디니 선수 역시 코뼈골절용, 티아고 실바 역시 코뼈골절용 마스크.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다 코뼈골절용 마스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타입은 손흥민 선수가 착용할 타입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탈리아 리그 세리아로 가면요, 에딘 제코 선수, 니콜로 자니올로, 빅터 오시멘 이런 선수들이 있었고요. 어, 이 중에서 에딘 제코 선수 같은 경우는 광대뼈나 안와골절용 마스크 타입이라서 손흥민 선수가 착용하게 될 마스크 모양과 유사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빅터 오시멘 선수도 유사한 모양입니다만 어, 이 선수는 나중에 좀 치료가 된 후에, 골절이 치유가 된 후에 착용된 마스크라서 이 마스크보다는 좀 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엔비에이 농구 선수들 보면요, 조엘 엠비드 선수 같은 경우는 안와골절이 있었죠. 특이하게도 이 눈 부위가 이제 글래스 형태로 이 안구를 좀 보호하는 형태죠. 안, 안와골절이 심한 경우는 이런 타입의 마스크도 좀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르브론 제임스, 코비 브라이언트 선수는 코뼈골절 보호형 마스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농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축구 선수들보다는 좀 더 크고 투박한 형태의 마스크를 착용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에게 적합한 스타일은요, 어, 코뼈 골절 타입보다는 안와골절이나 광대뼈 골절 타입이 적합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보여드린 선수들 중에서는 어, 모양이나 형태는 에딘 제코 선수나 페드로 선수 형태의 스타일이 좀 적합할 것 같고요. 재질이나 두께는 최신형인 오바메양 선수나 어, 오시멘 선수의 스타일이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마스크들을요, 최근에는 이 카본 파이버 재질로 맞춤형으로 제작하는 게 추세라고 합니다. 어, 이 턱뼈 골절이 있었던 첼시 오바메양 선수 같은 경우는요, 이탈리아 밀라노로 직접 가서 제작을 했다고 하죠. 어, 얼굴을 이 쓰리디 스캐너로 본을 떠가지고요, 로봇을 이용해서 맞춤형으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어, 이런 타입의 마스크는 무게가 이삼십 그램 밖에 안 되고요. 어, 안경보다도 더 가벼워서 착용감을 거의 선수들이 느낄 수가 없다고 할 정도죠. 어, 그리고 제작에도 한 사, 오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손흥민 선수도 이런 형태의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시지 않을까 예측을 한번 해보고요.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좀 스타일은, 어, 광대뼈나 안와골절형 커버가 충분히 되는 형태, 어, 그런 타입이 좋을 것으로 생각되고, 재질은 어, 카본 파이버로 제작해서 좀 더 가볍고 착용감이 없으면서 굉장히 튼튼한 그런 스타일의 마스크가 적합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착용하게 될 마스크에 대해서 어떤 형태가 적합할지, 어, 재질은 어떤 것이 좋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올리브성형TV 성형외과 전문의 반주섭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